유나라 따위가 <laughs> 아트, 잭스, 요네, 뭐 크산테 이런 애들을 농락할 수 있다고? 암베사가 막 Q 쓰고 씩씩송 하면서 막 달려와가지고 이제 두드리 패는데 이걸 암베사가 농락, 아!
최초의 만나서
절대 못할 것 같은데? 내 개념상 그냥 진짜 뒤지게 잘하는 게 아닌 이상 유나라가. 근데 인베는 좋아 보여. 제가 봤을 때 이 캐릭터의 가장 좋은 효율은 인베예요.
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뭐야 이거?
파괴적인 변화. 그 점은 나와 같.
뒤로 살짝 빼면서 야 이거 해보자. 지금이야! <laughs> 인베는 좋아 보여. 한 번 더 간다. 한 번 더 간다. W.
가장 정확한 최초의 땅을 가르친다 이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늘 정의를 가끔
한 번 더, 한 번 더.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라라라라라라라라라 빠라라라라 두다다다다.
더블 킬.
후! 따라라라라라. 아!
대체 왜 이렇게 많이 바뀐 거야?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도무지 이해가 안 돼.
<laughs>
싸움이 멈출 때를 아는 건 적을 쓰러뜨리는 것만큼 중요해.
인베는 좋아 보여. 따라라라라라. 왜 안 죽어 근데? 이거 상자 깔았다 이거. 안돼! 앞으로 뚫어. 경험치 빨아. 아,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샤코? 요 안에 샤코가. 오, 누구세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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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달이 내린 환영이 동문 같아.
아, 비켜! 와, 잠깐만, 이것도 아, 이게 막히는 거 은근 크네.
태양의 따스함,
샤코한테 막히는 거.
자유의
톡 나이스.
그림자,
이게 블츠나 그램류랑 했을 때 1렙 인베에서 이득 보긴 진짜 좋겠는데? 1렙 인베에는 밀려나는 쪽에서 반드시 도망을 가기 때문에 이 심판의 <laughs> 궤적이 효율이 잘 나올 수밖에 없어.
아군을
1렙에 그냥 무조건 푸른 빼고 시작하겠는데 인베 잘 따오면.
전설의 문명이 발전한
근데 아까 확실히 느꼈는데 데미지는 약하네요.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아, 난 여기서 솔직히 W 터지는 딜로 한 두 명은 다 죽을 거라 생각했는데 안 죽대 결국은. 그러니까 무난한 건 결국 윤탈, 특히나 이렇게 근접이 많을 때는 그냥 윤탈에다가 루난 가면 딱 좋을 것 같음.
굽히지 않으리.
이따가 한번 보여주긴 할 건데 이런 3근접은 어차피 서로서로 이렇게 팅팅팅팅 거리다가 죽는 경우가 많으니까.
운명을 받아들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이어!
처치했습니다.
예측자순 전매특허. 청소기는 확실히 시비르가 낫다. 묘하게 조건이 많아서. 시비르보다 나은 점은 싸울 때는 확실히 아무래도 이동기도 있고 하다 보니까 싸움 자체는 유나라 쪽이 월등히 좋은 듯.
고요하늘에 제 아무리 강력한 전사라도
이동기도 있고 CC기도 약슬로우, 아니, 강슬로우가 있긴 하니까. 시비르가 버티는 청소기라면은 유나라는 뚫는 청소기라고 해야 되나?
전장의 지배자.
그리고 희망, 내 행동을 정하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신 었습니다.
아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근데 이 순간에 진짜 좋다.
처치했습니다.
빠르게 간다.
와,
패배.
이게 원딜러의 이동기가 7.5초가 이게 절대 짧은 시간이 아니거든요. 사일러스 같은 애들 막 4초에 한 번씩 달려드는데 원딜이 7초다? 절대 짧은 시간은 아니거든? 난이도는 좀 있는 듯? 웬일로 신챔이 좀 난이도가 좀 높네요. 본인이 피지컬이 되게 좋다 그러면은 유나라 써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접이 많을 때 이 근접을 한 방에 몰살시키는 그런 좀 화끈한 플레이는 돼. 좀 그 뽕맛이 있어요. 근데 그 뽕을 위해서 꽤나 <laughs> 많은 수고를, 전판 같은 경우로 예를 들면은 클레드의 궁을 피하면서 추격하는 요네의 airborne을 피하면서 궁극기를 피하고 아무무의 Q를 피한 다음에 아무무가 궁풀 쓸 걸 예측해서 수은의 손가락을 올려놓은 상태에서 아무기 궁극기가 맞자마자 수은을 풀고 그 다음에 무빙을 쳐서 아무무의 Q를 피하면 그때부터 딜타임이 나와요. 그럼 이기는 거야. 아, 요거 이렇게 딱 걸어주면은 67딜.
눈의 심판을 받아라.
그렇게 세진 않지만 적당히 아픈 정도.
모두 동일한 가치를
피했고.
킹코
근데 일단 쉬운 건
마음이 도옌 우하잉 나레
퍼스트 블러드.
아, 저게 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거 미스키 빨았으면 잡았겠다.
누구 또 덤빌 사람?
드르르르르르르.
그림자, 모습을 비틀어 사라져버린 것을 드러내는 존재야.
뭔가 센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같기도 하고.
운명을 받아들여라.
그러니까 방금처럼만 들어가 준다면 진짜 좋은데, 그죠? 딱 방금이 진짜 잘 박힌 거거든? W 선마까지는 아닌데 3 정도는 찍어볼만 할지도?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혼자 뒀을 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성공적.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요런 느낌으로 추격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돌진도 있다 보니까 그냥 얘도 사실 좀 클레드과야. 이런 식으로 얘도 뒤로 빼면서 할 생각하면은 뭐가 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떤 결과를 불러올지
됨. 탑에 다리우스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굽히지 않아.
이게 Q스킬이 공속을 상당히 많이 올려주거든요.
이건 나중에 해도 돼.
그래서 이게 딱 떨어졌을 때 이 도핑이 확 빠졌을 때 느껴지는 그 확 약해짐이
잠깐 쉬자. 유일한 휴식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림자가 모습을 비틀어 사라져버린 것을 드러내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끌려요?
당신이 학살 중입니다.
오, 이게 끌리네? 대박. 안 끌릴 줄?
적을 처치.
사실 루난이 그 타당타당 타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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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문에 확실히 좋아 보이긴 하는데 약간 그게 있어. 이거를 때리려고 괜히 앞으로 가가지고 평타 한 대 치려다가 뒤져버리는 그게 좀 있단 말이야. 그래서 차라리 이속이 10%나 늘어나는 유령 무희를 한번 채택을 해보는 건 어떨까. 이쯤에서 안정성을 살짝 고려를 해야 되는데, 아니면은 그래, 여기서 이속을 그럼 땡기고
고요함을 피할 수 없는 하늘의 존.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즈용 수는 이번에 그렇게 필요 없을 것 같고 뭐 밀리오도 있는데 멜모를 하나 딱 찍어주면 될 듯?
눈이 멀고 심장이 멎어도 죽음은 더 강하게 내리쳐야 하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로우 넣어주고 이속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들어가주고 슬로우 넣어주고 이속과 사거리를 이용해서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야!
그리고 전투가 한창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요! 한타력 자체는 좋네. 포지션만 잘 잡으면 세긴 세겠다 확실히. 솔직히 잘만 하면 2대5도 가능한 스펙이긴 하거든요 지금 보니까. 나 점멸 돌고 밀리오의 풀 케어 받으면은 2대5도 싹 가능할 듯.
지금
영상이나 한번 찍어볼까? 나 2대5 한번 해봐도 됨? 이렇게까지 막아야겠어?
억제기 재생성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최이야! 최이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Triple kill.
존나 아쉽다. 가능은 했는데 너무 못 싸웠다. 조냐 가엔, 조냐 가엔 때문에 결국 못 잡았네. 와우! 딜량 뭐임?
붉은 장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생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셀프미칼 RG 잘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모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분.